예, 이과 미적분 06 도함수의 활용 1 228번 문제 우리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fx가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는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극대값, 극소값을 갖는다는 건 f-x는 0을 만족시키는 x값이 존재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선생님은 위에 나와 있는 식의 f-x를 구하려고 봤더니 얘는 곱의 미분법을 써야겠네요. 우선 앞에 있는 거 미분합니다. f-x 구해보면 앞에 있는 거 미분하면 3x의 제곱 플러스 6x, 그리고 뒤에 있는 건 그냥 써주고요. 더하기 앞에 있는 거는 그냥 써주고 난 다음에 뒤에 있는 거 미분하면 2의 마이너스 x제곱에, 자, 속미분하면 마이너스 2를 곱해줘야 되니까 앞에 있는 부호를 마이너스라고 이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식을 0으로 만드는 x값을 찾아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봤더니 2의 마이너스 x제곱이랑 공통인수 있고요. 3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a는 0이라고 정리가 돼서 3x의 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지워지네요. 결국 이 식은 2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a는 0보다 크다라는 식이 나왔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얘는 항상 무조건 양수이므로 얘가 0이 돼야 돼요. 자, 그래서 요 녀석 봤더니 결국에는 얘 3차 방정식이 되고 3차 방정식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3차 방정식이 극대값, 극소값을 갖는다라는 개념을 해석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얘를 함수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즉 얘를 그림으로 그릴 거예요. 그림으로 그리면 얘는 어떤 그림 나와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이므로요. 얘는 1차, 2차, 3차 보통 요런 패턴의 그림이 그려지게 될 텐데 다양한 상황 한번 봅시다. 만약에 x축이 이렇게 온다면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여서요. 극대값 하나만 존재하고 극소값이 존재하지 않겠죠. 자, 그럼 요 경우는 어떻습니까? 만약에 요런 상황이라면 역시 뿔, 뿔, 마여서 극대값만 존재하는 상황이에요. 극소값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내려봤어. 그러면 뿔, 마, 뿔, 마 해서 극대값도 존재하지만 극소값도 존재하고 다시 극대값, 즉 극대값, 극소값 모두 존재하는 상황이 되겠네요. 하지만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해버리게 되면 요번에는요. 뿔마 해서 예, 역시 극대값만 존재하고 만약에 이렇게 그려도 뿔마 해서 극대값만 존재하겠네요. 즉 극대값, 극소값 모두 존재하기 위해선 요 그림만이 가능한 상태예요. 즉 3차 방정식이 몇 개의 실근을 갖는다? 3개의 실근을 갖는다요.
자, 3차 방정식이 세 실근을 가질 조건. 우리 이런 거 문이과 공통 미적분에서 배웠다 안 배웠다? 배웠습니다. 자, 얘는 뭐였습니까? 예. 이 3차 방정식의 극대값과 극소값을 곱한 값이 0보다 작아야 돼 라고 선생님이 개념집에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부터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a라는 이 식을 새로운 함수 gx라고 가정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 함수의 극대값과 극소값 구하기 위해서 g-x 해보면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6이므로 얘를 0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고 얘를 계산하면요. 3x의 제곱은 6이다. x의 제곱은 2다. 결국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다. 그러므로 얘는 이렇게 된 거니까 오, 여기 마이너스 루트 2인 점에서 극소가 나올 거고 루트 2인 점에서 극대가 나오겠구나. 그러므로 극대값, 즉 g의 루트 2 곱하기 극소값 g의 마이너스 루트 2는 0보다 작다라는 부등식을 만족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입을 해봅니다. 자, 요 gx라는 식의 x자리에 루트 2 대입하면요. 얘는 마이너스 2 루트 2 플러스 6 루트 2 마이너스 a 이런 식이 되고요. 자, 마이너스 루트 2 대입하면 2 루트 2 마이너스 6 루트 2 마이너스 a는 0보다 작다라는 이런 식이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이 식 정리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4 루트 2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루트 2는 0보다 작다인데 부등식에선 이런 식으로 최고차 앞에 음수 나오면 좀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 마이너스를 걷어서 얘한테 넘겨줄 거예요. 그러면 식이 a 마이너스 4 루트 2 a 플러스 4 루트 2는 0보다 작다라는 식이 돼서 a는 마이너스 4 루트 2보다 크고 4 루트 2보다 작다. 이런 식이 되겠네요. 자, 요 사이에 있는 정수 a의 개수 구하래요. 루트 2는 대략 1.4 정도 되는 수죠. 자, 4를 곱하면 얘 대략 5.6 정도 되는 수입니다. 마이너스 5.6과 5.6 사이에 있는 정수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5부터 5까지 되겠네요. 그래서 몇 개 되겠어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4, 5 하면 11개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정수 A의 개수는 모두 몇 개다? 11개다 라고 푸시면 되겠습니다.